몸을 바로 세우는 기둥, 우리 몸의 대들보. 네, 바로 척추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척추는 신체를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간만 손상이 가해져도 신체에 큰 불편을 초래하게 되죠. 대표적인 질환으로 허리 디스크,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 또 이 질환이 있습니다. 곧게 서야 할 척추뼈의 정렬이 어긋나서 발생하게 되는 척추 전방 전위증인데요. 다른 두 질환보다 다소 생소하게 여겨지지만 현대인의 척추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척추는 위로는 머리를 받치고 아래로는 골반과 연결돼 그 사이에 존재하는 뼈 구조물입니다. 건강한 척추는 옆에서 봤을 때 등은 뒤로 나오고 허리는 앞으로 들어간 S자 곡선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 척추는 많은 뼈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는 구조로 위와 아래 척추뼈에 대해 일정한 정렬을 유지합니다. 이때 아래 척추뼈에 비해 위 척추뼈가 배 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를 척추 전방 전위증이라고 하죠. 흔히 퇴행적 변화와 척추 후관절 구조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데요. 이런 척추체의 이상 배열은 몸에 여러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은 물론 비정상적인 보행이 나타나게 됩니다. 무릎을 편 채로 뒤뚱뒤뚱 걷는 경향을 보이게 되죠. 척추뼈의 정렬을 무너뜨려 불안정함을 유발하는 척추 전방 전위증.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온에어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척추 삼 대 질환을 가리켜서 우리가 흔히 디스크라고 말하는 추간판 탈출증, 또 척추관 협착증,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척추 질환에 비해서 질환명이 조금 낯설죠. 선생님, 이게 어떤 질환입니까?
네, 어, 전방전위증이라는 단어 자체를 좀 어려워들 하시는데요.
네.
이제 전위증과 전방이 합쳐진 단어인데, 전위증은 뼈가 제 위치에 있지 않고 이렇게 어긋나는 병을 전위증이라고 하고요.
네.
아랫뼈를 기준으로 위에 뼈가 뒤로 전위되는 거를 후방전위, 그리고 아랫뼈를 기준으로 위에 뼈가 앞쪽으로 전위되는 병을 전방전위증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척추뼈 자체가 불안정해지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 크게 선천적인 요인과 후천적인 요인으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선천성인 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척추 분리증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뼈와 아랫뼈가 이렇게 만나야, 만나는 후관절부가 있는데, 그 윗부분에서 이제 뼈가 선천적으로 끊어져 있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걸 척추 분리증이라고 하는데, 이 척추 분리증이 나중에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와 함께 이제 척추 전방 전위증을 유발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후천적인 요인인 경우에도 이제 처음에는 디스크의 연골판의 퇴행성 변화가 오고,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제 척추 후관절의 퇴행성 변화, 그리고 척추를 잡아주는 기립근이 감소하면서 불안정성이 생기면서 뼈가 이제 앞으로 밀리게 되는 거죠.
음. 아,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좀 의심을 해봐야 될까요?
보통 이제 허리 통증이 이제 아주 오래됐다. 근데 최근 들어서 뭐 다리로 좀 저린다. 안 그러면은 많이 저리다. 통증이 심하다. 이런 식으로 병원을 찾아오시는데, 그리고 좀 특징적인 부분인데 누우면 통증이 없다.
아.
네, 누우면 통증이 없는데 앉거나 일어서면 이제 허리가 예전부터 아파왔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다리, 다리까지 이제 통증이 생기고 있다. 그리고 누워있는 경우에 통증이 없긴 한데 이렇게 뒤척이시다가, 뒤척이시다가 갑자기 뭐 허리가 너무너무 아픈데 또 어떻게 자세를 딱 바꾸면 또 통증이 줄어든다. 이런 분들이 척추 전방전위증을 좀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척추 전방 전위증 환자는 연평균 약 십팔만 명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오십 대 이상 환자 비율이 전체 환자의 무려 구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중 여성 환자가 남성보다 두세 배 높은 발병률을 보이는데요. 이는 중년 여성이 남성에 비해 근육량이 적고 폐경 후 여성 호르몬 감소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우리 몸을 바로 세우는 기둥인 이 척추에 발생하는 질환인 만큼 척추 전방 전위증에 대한 관심이 높고요. 덩달아서 다양한 이야기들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오해와 진실에서 확인하시죠. 자, 첫 번째 항목부터 가겠습니다. 척추 분리증이 있으면 척추 전방 전위증으로 발전된다. 사실 척추 분리증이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야 할 척추뼈 자체가 약간 분리돼 있는 그런, 어, 질환을 얘기를 하는데, 요거 앞서서 언급을 좀 잠깐 해주셨던 것 같거든요.
네.
네, 요거 오해인지 진실인지 먼저 좀 확인을 해주시죠.
어, 세모라고 해라, 해야, 어, 좀 오해라고 할 수도 있고 진실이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세모군요? 어, 저는 진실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분리증이 있다라고 해서 모든 분들이 전방전위증으로 발전되진 않습니다.
네. 아.
그런데 분리증이 있는 분들이 척추 전방전위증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맞지만 모든 분들이 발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아.
분리증은 이제 어릴 때부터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 젊은 시절부터 충분히 근력 강화, 근력 운동 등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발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다음 항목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이 발생하면 무조건 수술해야 한다. 아, 사실 이 무조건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laughs> 진실이었던 적이 많이 없거든요. <laughs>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극단적인 표현이죠. 네, 네, 오해죠.
네, 오해입니까 진실입니까? 오해군요. 네, 부연 설명 좀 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건 척추 전방 전위증뿐만 아니라 모든 척추 질환들에 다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부분인데, 병이 진단되는 분들 중에서 실제 수술까지 가는 분들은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죠.
아,
네. 그래서 뭐 허리가 아파서 왔더니 병이 있다. 만약 이 문장처럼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진단과 함께 바로 수술을 시행을 하면 될 텐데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 정도까지 증상이 있지도 않고 관리를 잘 못하고 계속해서 이제 나쁜 자세, 그리고 뭐 관리라고 하면 운동을 얘기하는데 그런 거 없이 지내신다라고 하면 더 병이 심해지면서 수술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으로 갈 수 있지만 문장 자체는 오해죠.
어. 자, 마지막 항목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 방치하면 마비가 올 수 있다. 이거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일단은 먼저 확인을 좀 해주실까요? 오해입니까 진실입니까?
세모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어, 마비가 올 수 있을 정도의 환자분들이 있죠. 병 자체가 신경이 압박되는 정도가, 눌리는 정도가 너무너무 심해서.
음. 네.
근데 그런 분들은 원래 좀 둔감하신 거죠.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그 정도로 병이 진행되기 전에 통증이 훨씬 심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수술을 받게 되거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술하고 나서도 즉각적으로 돌아오질 않거든요.
어.
영구장애로 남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음.
그래서 반드시 수술을 빨리 받으시는 게 좋, 좋다라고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척추 관련 질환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분 만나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전체 인구의 사에서 팔 퍼센트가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척추 질환, 척추 전방 전위증. 척추의 위, 아랫뼈가 어긋나면서 변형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주로 노화로 인해 척추 관절이 퇴행을 겪고 이로 인해 척추 연결부가 느슨해지면서 발생합니다.
어, 진단 자체는 기본 검사인 엑스레이로 진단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병 자체가 뼈가 어긋난 병이니까요. 엑스레이 검사로 뼈의 위치를 확인함으로써 진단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서 진단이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뼈가 어긋나 있는 걸 엑스레이로 확인을 하면 척추 전방 전위증이다 라고 진단을 붙일 수 있지만, 병이 어느 정도 심한지를 확인을 하는 것은 신경 압박 유무를 확인을 하고 신경이 얼, 이제 얼마나 눌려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데, 그 검사는 이제 엠알아이가 되겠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네.
뭐 요즘에 뭐 불편한 거는 어떠세요?
선생님이 하시란 대로 약도 먹고 했더니 많이 좋아졌어요.
또 설명드렸던 건데 왼쪽이 이제 수술 전이고 이 오른쪽이 오늘 찍은 거예요.
척추 배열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는 척추 전방 전위증.
보시면 요렇게 뼈 사이에 이제 받침목 보여놓은 거 잘 있고, 그 다음에 나사못 고정한 것도 잘 있는 보시는 거.
위쪽 척추뼈가 아래쪽 척추뼈보다 앞으로 밀려나가면서 신경을 압박해 허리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어, 다른 그런 거는 되면은 되는데요.
증상이 심하지 않는 초기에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등 보존적 요법을 통해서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위에 마디 밑에 마디도 병이 또 생길 수 있는데 그것도 잘 안 생기고, 어, 전방전위증뿐만 아니라 다른 척추질환도 다 마찬가지인데, 처음에는 환자분의 증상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서 맞춰서 뭐 먹는 약과 그다음에 물리치료, 도수치료, 또는 이제 조금 증상이 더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위 얘기하는 신경주사 같은 치료도 하게 되고, 어, 그보다 좀 더 증상이 심하고 병이 좀 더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시술들을 이제 많이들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술을 받아서 또 증상이 호전된 상태로 잘 지내시면 이후에 또 관리를 해서 또 병이 더 진행하지 않도록 이제 노력을 하는 거죠.
척추 전방 전위증의 경우 뼈에 어긋난 정도가 적을수록 치료가 쉽고 빠르기 때문에 질환 초기 단계에 치료하는 것이 좋은데요. 척추뼈의 재정렬을 위한 도수 치료를 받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운동을 통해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 또한 척추 전방 전위증 관리와 예방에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허리 통증 등으로 척추 전방 전위증이 의심되는 경우 방치하지 말고 하루빨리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보존적인 치료를 이제 시행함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또는 증상이 점차 악화돼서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많이 끼치는 정도가 되면 그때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되겠습니다. 전방전위증이 이제 어느 정도 상당히 심하게 진행된 경우에는 사실 뭐 고민할 필요 없이 이제 후방 나사 고정술, 그리고 어, 추체간 유합술, 그러니까 흔들리는 거니까요. 이 흔들리는 걸 흔들리지 않게 고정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척추 전방 전위증과 관련해서 우리가 꼭 알았으면 싶은 건강 키워드 한 가지 전문의에게 꼽아드리라고 좀 요청을 드렸는데요. 어, 홍영호 원장이 꼽은 닥터스 픽 공개 바로 해주실까요?
제가 꼽은 닥터스픽은 브릿지 운동입니다.
브릿지 운동을 꼽아주셨어요. 일단 이게 어떤 운동인지 궁금하고, 그리고 이 브릿지 운동을 꼽아주신 이유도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현대인이라면 어, 운동이 중요하다는 걸 모르는 분들은 없거든요.
네.
근데 최근 이제 몇 년 사이에 코어 운동, 코어 운동 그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근데 그 코어 운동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운동이 스쿼트와 데드리프트인데요.
네.
스쿼트와 데드리프트가 강화시키는 부위가 허리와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근육이거든요.
네.
근데 이 두 가지 운동은 허리에 수직으로 이제 하중이 걸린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와 똑같은 부위를 운동을 하면서, 하면서 누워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허리에는 부담이 없는, 하중이 걸리지 않아서 부담이 없는 운동이 바로 브릿지 운동입니다.
어.
운동을 열심히 해서 더 이제 무게를 많이 올릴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집에 운동기구를 좀 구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헬스장 가셔가지고 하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척추 전방 전위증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는 환자분들 상당수 계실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당부 말씀 한번 남겨주신다면요.
음. 마지막까지도 드릴 말씀은 운동입니다. 어, 제가 앞서도 브릿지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하루라도 빨리 운동을 시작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운동은 너무 열심히 하는 것은 처음부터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고 매일매일 운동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시작하시고 가볍게 시작하셔서 차근차근 뭐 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시작하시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
자, 몸의 중심인 척추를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에 대한 이모저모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신경외과 전문의 홍영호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이 있다라는 것은 허리가 그만큼 약한 상태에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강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무엇보다도 평소에 걷기나 실내 자전거, 수영 등 허리에 좋은 운동을 생활화해서 아프기 전에 소중한 척추 건강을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